예, 당귀가 저희가 당귀를 뽑지 않았는데, 예, 겨울을 나고 나서 다시 새싹이 묻어났습니다. 향이 저번에 제가 맡았을 때 안 났, 안 났었는데 향이 나나? 아, 저는 저, 안 나는 것 같은데. 예, 저희 당귀밭입니다. 당귀밭. 당귀밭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합니다. 당귀 어마어마하게 자라고 있네요. 작년에 안 뽑았는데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죠? 당귀는 향이 좋아서 쌈채소로 삼겹살하고 같이 먹을 때 아주 좋습니다. 당귀입니다. 당귀. 지금 상태에서 다 뜯어 먹어도 될 정도로 커 있습니다. 굉장히 풍성합니다. 물 줘, 물. 예, 저희가 좀 좋아하는 당귀를 심고 있습니다. 당귀는 오래 먹었는데 이제 완전히 끝나가지고 다시 심고 있습니다.
어? 너 당귀 몇 개 샀냐?
몰라, 왜?
여덟 개 사지 않았냐?
좀 더, 더 줬을걸?
그러니까 그냥 서비스로.
아니, 뭔가 상태 안 좋은 것 때문에 좀 더 준 거야.
그래, 서비스로 엄청나게 줬는데?
아니, 아홉 개 샀을 거야.
아홉 개 샀는데 지금 있는 게 한 이십 개는 넘은, 넘는데? <laughs> 서비스로 엄청나게 줬구만. 어차피 내년 봄이면 또 이 씨앗 떨어진 것 때문에 나긴 나는데 좋겠네 이거.
물, 물 뿌려야겠네.
땅이 좋아. 산삼이야? 산삼이야?
하나 심어서는 안 될 것 같아. 산삼이라서.
당귀입니다.
우리 당귀는 진짜 엄청 잘해 먹었지.
그렇죠.
송충이가 여기도 있네? 아이씨. 하기는 송충이는 당귀는 안 먹으니까. 얘는 아직 살아있다. 이, 이 옆에다가 심자.
네, 저희 당귀밭인데요. 작년에는 많이 먹었었는데 당귀를 올해는 별로 없네요. 작년에는 이 상태에서 막 더 위로 막 올라오고 이랬었는데 많이는 없습니다. 당귀가. 이게, 이게 심고서는 아직 안 자란 애들도 있고 보시면 뭐 일단 당귀는 당귀입니다. 당귀. 예, 당귀 밭입니다. 많이는 안 자랐어요. 당귀가 있습니다. 저쪽까지. 예, 꽤 많죠? 많이 심기는 많이 심었어요. 당귀 밭입니다.